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앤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나, 와우, 너무너무 아름다운 개나리꽃을 감상하면서 여러분 좋은 글 함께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나리 나리 개나리. <laughs> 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은 지금 꽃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 정말 마음이 포근해지고 편안해지고 보면은 봄꽃이 정말 사람들에게 행복을 많이 줍니다. 어, 동행하는 인생 감상하면서 손지압 운동 하시면 어떨까요? 어리석은 개미는 자기 몸이 작아 사슴처럼 빨리 달릴 수 없음을 부러워하고, 똑똑한 개미는 자신의 몸이 작아서 사슴의 몸에 붙어 달릴 수가 있음을 자랑으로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의 단점을 느끼면서 슬퍼하고, 똑똑한 사람은 자, 자기 자기 장점을 찾아내어서 자랑합니다. 화내는 얼굴은 아는 얼굴도 낯설고 웃는 얼굴은 모르는 얼굴이라도 낯설지 않습니다. 찡그린, 아주 찡그린 얼굴은 예쁜 얼굴도 보기 싫고 웃는 얼굴은 미운 얼굴이라도 예쁘게 보입니다. 고운 모래를 얻기 위해 고운 채가 필요하듯 고운 얼굴을 만들기 위해서 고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매끄러운 나무를 얻기 위해 잘 드는 대패가 필요하듯이 멋진 미래를 얻기 위해서는 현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은 자신의 연장을 두고서 남의 연장을 빌렸습니다. 그러다 그만 자기 연장을 녹슬게 하고 맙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혼자 힘으로 서려고 않고 남에게 기대에 선다. 그러다 그만 자기 혼자 설 힘조차 잃고 맙니다. 동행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같은 마음으로 가는 것이랍니다. 여러분, 동행하는 마음, 동행하는 인생 참 좋은 글이죠. 한 열 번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인생의 맛. 물도 바위 절벽을 만나야 아름다운 폭포가 되고 석양도 구름을 만나야 붉은 노을이 곱게 빛나 보이며 인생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좋은 일이 또는 슬픈 일이 때로는 힘든 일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으며 장대 같은 폭우가 쏟아질 때와 보슬비, 가랑비, 여우비가 내릴 때도 있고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깨끗한 날이 있듯이 인생의 참된 즐거움도 역경과 고난을 만난 뒤 비로소 뒤늦게 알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사인 것처럼 사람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미래가 바뀌니 좋은 만남, 좋은 것을 하셔야겠습니다. 병에 물을 담으면 물병, 꽃을 담으면 꽃병, 꿀을 담으면 꿀병이 됩니다. 통에 물을 담으면 물통, 쓰레기를 담으면 쓰레기통이 됩니다. 우리의 사람의 마음도 똑같아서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좋은 대접을 받을 수도 있고 천덕꾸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 사랑, 겸손 등 좋은 것을 담아두면 남들로부터 대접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담느냐 하는 것은 어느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오직 나, 오직 나 자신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무엇을 담으시겠습니까? 겸손, 감사, 사랑. 내 마음 항아리에 가득 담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글이네요. 감사, 사랑, 겸손 등 좋은 것을 담아두면 남들로부터 대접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담느냐 하는 것은 어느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오직 나 자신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무엇을 담으시겠습니까? 겸손, 감사, 사랑. 내 마음 항아리에 가득 담아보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와 사랑과 겸손을 가득 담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모두 소망합니다. 그리고 항상 내가 먼저 웃으면서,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항상 겸손하고, 우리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볼까요? 저도 그러려고요. 제가 이것도 너무너무 아주 그냥 가슴에 와닿고 좋아서 여러분께 공유합니다. 너무 좋죠? 여러분, 이거 한 열 번 읽으시면 여러분 허, 뇌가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건강해집니다. 이런 좋은 글들을 많이 읽고 듣고 하시면 정말 행복해지고 마음이 배가 불러지고 뇌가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뭐 인성교육은 말할 필요 없고 그만큼 뇌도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마음의 양식인 좋은 글들을 많이 들으면 정말 좋습니다. 김정옥 강사가 좋은 글들도 자주 여러분께 어, 함께합니다. 건강 음식과 뇌 건강 운동과 웰빙 건강 운동과 건강 정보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공유도 많이 하셔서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